여기 있지.
찹찹이 열받겠네. 8 C4 빠졌잖아요.
OpFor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
아니,
뭐야.
제가 깔았습니다. 뭐야? 어디 드론 소리?
여기.
어딜 가, 씨.
제발, 오케이.
Spawn kill. 조피아.
조졌다.
실패?
아씨. 빨개 씨, P10.
8 흰개 내밀면 안 된다.
어, 뚫려있어. 카이 때문에 내보내겠는데.
애쉬 여기.
눈길 레페라는 것 같은데 누가?
흰개 1층에 2명, 흰개 1층에 2명.
1mm
저, 뭐, 어딜 자꾸 쏘는 거지?
공사하는 거야, 저 타차 깔았어. 해치 깐 거죠, 저거?
어. 해치 둘. 해치 두 개 깠어.
흰개.
아저씨 잡을 수 있어. 응? 그런 소리.
하나 더 있어.
그러지 않아?
신해치 떨어지면 얘기 좀. 빨개 drop.
그냥 다 깨졌네. 이렇게.
Vertical 하던 애쉬 잡았어.
One OpFor remaining.
아저씨.
디퓨저 여기.
아까
도서관. 기역자 2층.
봤는데. 도서관에 있었어요.
Cam으로 볼 수 있어. 흰개만 지키면 돼.
확인. 그냥 drop할까?
아, 그냥 냅둬요.
디퓨저 눈길이라
무조건 나와야 돼.
어디 있어, 얘?
여기 같은데.
여기. 나야다!
OpFor eliminated.
어.
Mission successful.
뭐야?